순수 평타로 먹고 먹으면 8,000원.
순수 평타로 먹포 먹기. <laughs> 아니, 이건 안 먹, 아니, 먹을 수가 없는 체력이었어, 이 개 같은 거. 아, 씨. 억울하네, 아.
집 갔다 오면서 형 미드에서 들리면서 프리징 해주면 개꿀인데 어떻게 생각해?
아, 그런 거 솔랭에서 좋지 않아.
아니요?
오히려 손해야, 그거. 정글 시간 낭비하는 거 손해야, 진짜로.
알았어요.
내가 하기 싫어서 안 하는 게 아니라 진짜로 솔랭은 그래.
우리는 듀오입니다, 형. 근데 이미 이겼어요. 형 아래 파이어 챙겨요.
어, 그렇게.
미드 주고 빡빡 잡아놨어요.
이거 지나가면서 가능하면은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네, 한번 찔러보면 가죠, 이거.
어, 되겠다.
여기 와드 안 박았거든요?
어, 되겠다, 되겠다.
짜부시 와드 아니면 없어요, 이거.
밖에 이거 뭐 스펠 정도 뺄게.
오케이. 오케이, 풀 됐다. 오케이, 텔까지. 빼봐요. 제가 그거 좀 해줄게요. 형도 풀, 아니다, 뺐다. 볼래요, 이거?
어, 전면 없어요.
돼요, 풀리? 힐 있어요, 저. 빼요. 아, 이게 찬밥이지.
텔포를 끊어줬구만.
네, 난 이런, 방금 판도 이런 게임을 원했어.
<laughs> 진짜? 아, 이거 한번.
아니, 난
아, 오케이, 오케이. 한번 이득 봤으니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방금 판도 그렇게 생각했다니까요. 아까 아니, 왜 나를 안 봐줘? 내가 아까, 아니.
<laughs>
아니, 근데 내가 말하는 게 맞았어요. 방금 판 그거 내가 말하는 게 맞았어요.
조잘, 조잘, 조잘.
조잘조잘은 피드백, 우리 프로게이머 전프로로서 피드백은 항상 유용한 겁니다.
앙대.
Top 타워를 미실 렉사이군 구합니다. 나를 엄호해줄 렉사이군 구합니다. 거의 먹으면 13레벨 찍을 조이 구합니다. <laughs> 아, 14레벨은 줘야죠.
그래.
방송 하루에 몇 시간 하세요?
미드 정글 캐리다. 나 그때그때 다른데 7시간에서 6시간? 뭐 이 정도? 컨디션 구리면 6시간, 좋으면 7시간.
오케이, 그럼 오케이. 배워가겠습니다.
하다 보면은 좀 뭔가 요령이 느나 봐. 처음에는 5시간만 해도 죽을 것 같았는데.
네, 그쵸. 저 지금 힘들어요, 너무.
<laughs>
방송을 키고 게임을 한다는 게 이렇게 힘든 건지, 진짜.
어, 힘들어, 힘들어.
MMR 너무 달다 쭉쭉 빨자.
근데 그게 제일 높은 거예요?
나 이게 제일 높은 건데? 불만 있어?
<laughs> 아니, 그냥 물어본 거예요, 물어본 거예요.
어, 아, 좀 약간 예민하거든.
<laughs> 네.
CS 2배 차이.
오케이, 이즈리얼 다 맞아주고요. 아, 너무 쉽다. 아,
달려볼까요?
와, 근데 진짜 유미 힐량 어마무시하긴 하다. 아싸, bottom에 전령 뭐야?
이제 달려볼까요?
이 전령 미친 거 아니야? <laughs> 아, 전령한테 욕을 할 수도 없고. <clears throat> 아, 근데 지금 세면 안 되지. 캐틀이 지금부터 세면은 말이 안 돼요. 피해주고요.
시간이 멈추기 아까운 남.
아니, 아이씨, 바로 써주는 거 아니야. 스킬 없는 줄 알았잖아. 아, 음파 못 맞췄어? 아, 그러면 뭐 내 탓 아니네. 음파 못 맞췄으면 음파 탓이지. 나 겁나 잘 컸다. <laughs> 아, 씨. 아, 진짜. 나 드래곤 먹으라고 시켜놓고 지들끼리 또 지들끼리만 킬 따러 다녀. 지들만 재미봐, 쓰레기들. 확 뺏겨버릴라 보다, 그냥 진짜. 바이게라도 내놔. 진짜. 야, 아이, 개. 잭스.
그 아이디로 2연승하면 맞아.
맹스톡으로 2연승하기. 미드로 가자, 연승. 어, 뭐야, 방금 텔포 있었는데? 어, 뭐지? 어, 뭐야! 아, 진짜 개 버그 진짜. 아, 아니, 이거 진짜 사기야. 말이 안 돼. 아.
아, 근데 빡세다. 카타리나 너무 무섭다. 내가 사릴 순 있거든요? 근데 내가 사리면은 bottom이 뒤지니까 내가 또 사리면 안 돼. 개같은 게임. 쓰레기 게임. 저거는 뭐 끌렸으니까 그냥 바로 포기합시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포기해요.
학살 중입니다.
아, 이걸 포기 안 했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나 잘못 썼다.
제압되었습니다.
진짜 보고도 못 피하네.
아, 근데 이거 bottom이 막 싸움 열려가지고, 아, 내가 초조해져가지고 그런 거야.
케이크를 올린 남자이가 두인디와 얀코스에게 존경받은 적이 없음이 되었는가.
뭐야, 방금.
두인디라 몰랐는데 진짜 늙어서 못 피한 거 해도 그냥 실력이 딸리는 줄 알았는데.
아, 뭐야! 아니, 왜 일로 가! 아, 미니맵 찍었어. 발키리 이거 맨날 이거 이래. 아, 진짜 개짜증나네. 아, 진짜 운이 왜 이렇게 없냐. 아니, 여기다가 눌렀는데, 아, 미니맵에 찍혔어요, 미니맵에. 와, 근데 진짜 억울하다. 이건 진짜 너무 억울해. 나 진짜 너무 억울해.
MI가 너무 제대로 잡으시네.
씨, 덤벼. 들어와봐, 이 새끼야. 씨, 간다, 나? 발키리 쓴다? 컷. 아, 말이 되냐고, 말이 되냐고, 말이 되냐고. 아니, 아래쪽이 다 죽었어요. 아, 진짜. 아니, 나는 근데 할 거 많이 했어. 나 타워에도 안 맞았고, 거의. 타워 두 대밖에 안 맞았어. 이게 진짜. 아니, 카타리랑 그레이븐한테 다 죽었어, 뒤쪽이. 진짜 말이 되나, 이게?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 근데 그브 너무 사기다. 아니, 그브 너무 사기다, 이거.
패배.
아, 근데 진짜 억울해 이거. 근데 솔직히 초반에 bottom이 너무 게임을 망쳤어. 아니 진짜 카타리나가 그냥 라인전 하다가 그냥 가버리면 어떡해? bottom이 그냥 뒤져. 그러면 텔포라도 들었어야 됐나?
방금 판 양심 고백하면 3만원.
방금 판 양심 고백? 제가 나이에 맞지 않은 챔피언을 했습니다. 죄송합니다. 어제 대회에 뽕이 차서 미안해요.
성공 버튼 누르쇼.
오케이! 감사합니다. 루이블랑님. 아, 아이디 멋있으시다.
미션 성.
루이블랑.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3만원 후원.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